이공이공 칠월 고삼 인천시 생명과학 이 선생님 교재 오십이 번 문제. 표는 생명체의 구성 단계 중 일부의 특징과 예를 나타낸 것이다. 자, 생명체의 구성 단계를 어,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A, C 중 자, 각각 조직계, 세포, 기관 중 하나래. 자, 조직계, 세포, 기관 중 하나래. 탁 눈에 띄는 게 이제 조직계가 있죠. 조직계. 조직계는 누구한테만 있는 거더라? 식물한테만 있죠. 식물한테만. 자, 바로 뭔가 있는 것 같아. 동물한테는 없고요. 식물한테만 있대. 자, 이게 조직계네. 그죠? 자, C가 바로 조직계입니다. 됐죠? 그러면 이제 A, B가 세포하고 기관이겠죠. 자, 표피세포라고 나왔죠? 표피세포. 어, 세포네, 세포. 그죠? B는 될까? 그럼 당연히 A는 어, 기관이겠죠. 그죠? 기관. 자, 바로 풀어봅시다. 자, 기역번 A는 기관이다. 맞죠? 니은번에 생명체를 구성하는 기본 단위. 자, 누구 말한 거야, 이거? 세포 말하는 거죠? 세포. 됐죠? 세포. 여기 기역. 세포 말하는 거잖아. 그죠? 어, 맞겠네요. 됐죠? 자, 디귿번에 잎은. 자, 잎. 잎은 기관이죠? 기관. 그죠? 기관 중에서 무슨 기관? 어, 영양기관이죠? 식물의 기관은 영양기관이 있고 생식기관이 있죠. 영양기관에 뿌리, 줄기, 잎이 들어가고요. 생식기관에 꽃, 열매, 종자 뭐 이런 거 들어가죠. 즉 잎은 니은에 해당한다. 자, 니은은 조직계죠. 잎은 기관이라고 했는데 어, 틀렸죠? 그러니까 잎은 기관이니까 어, A에 들어가겠죠. 그치? 그죠? 어, 기역 니은은 없다. 그죠? 괜찮을까요? 자, 따라서 이공이공 칠월 고삼 인천시 생명과학 이 선생님 교재 오십이 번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